안녕하세요. 오늘은 피시앤칩스를 먹으러 왔습니다. 이렇게 생긴 생선들로 피시앤칩스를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메뉴는 이렇게 있습니다. 포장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뜯어볼게요. 와우. 깔라마리 튀김. 피시앤칩스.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간이 배있네. 짭짤하게. 케첩 같은 게 없고 그냥 소금 간이 돼 있어요. 생선을 이렇게 통째로 튀겨줍니다. 진짜 맛있다.
바닥이 안 깨끗하고 이거 기름 때문에 안 올라온다. 이게 기름 때문에.
진짜 맛있다. 깔라마리 오징어 튀김.
물어봐. 캐나다도 계속 그랬잖아.
<laughs> 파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요아정 같은 거를 길거리에 팔아가지고 먹으러 왔습니다. 아이스크림 기계에다 먼저 담고, 아, 요치라는 데래요. 요치. 아이스크림처럼 담고 토핑을 뷔페처럼 해가지고 혼자 담는 거예요. 아이스크림이 요아정보다 맛있다. 아이스크림이 진짜 맛있다.
가격대가.
맛있다.
엄청 큰 생선구이랑 양고기를 시켰습니다. 식당은 바닷가가 뚫려있는 식당이어가지고 네. 양념 맛있어. 양고기 먼저.
양념 맛있어.
무슨 고기?
양고기.
아니, 이거 물고기.
아까 뭐라 얘기했는데 모르는 생선이었어.
모르는 생선이지. 응. 과일. 이거.
음.
열대 과일.
음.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아, 그거 접어, 반 접어서 케이크에 잘 끼워놔.
그냥 냅둬. 앞에 뭘 식당.
분리수거 통이지. 그건 진짜 거슬리거든. 아니, 왜냐면
음.
바닷가 나오고.
여기서 절로 나오고.
이렇게?
응. 바다 나와?
응. 아니요, 안 나와요.
어.